야시장 그런 것도 있을까?
이 시간에 하나 언니?
가자.
너무 밤도깨비 아니야?
가자.
지금 새벽 도깨비.
네.
보여.
참깨라면. 조명이라고. 많이 박진주입니다. 짜잔. 오늘은 밥 마시러 갈 거예요. 진주의 브이로그. 오늘은 한강 갈 거예요. 한강. 우리 한강 가서 즐겁게 놀자고요. 따라와. 가자. 이제 야, 멋있게 찍어봐.
근데 운전, 운전석으로 안 타.
<laughs>
너무 밤도깨비 아니야?
가서 라면 먹나요? 어. 짜잔! 한강 도착했어요. 아, 잠깐만요.
보여?
두 시 십구 분인데 사람이 많아. 한강입니다. 네.
보여. 언니 그거 꺼봐봐. 비슷해?
합니다.
어, 하는 게 더 낫긴 하죠.
어, 한강에 오니 별이 하나도 없네. <laughs> 여기 돗자리를 깔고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
아, 좋아요. 이제 벌레들이 우리한테 오겠죠?
돗자리를 깔고 이렇게 앉아있답니다. 아, 나 브이로그를 못 찍는 게 진짜 하는 게 없어서 안 찍는 거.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했어요. 브이로그. 라면. 나는 참깨라면. 어, 깨져 있다. 참깨라면. 참깨라면. 자선 자선. 와, 맛있는 라면. 이렇게 짜잔.
자, 여기에 조리 시작. 물 팔팔팔팔. 라면을 기다리는 방황자. 밤 시간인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, 생각보다. 다음에 낮에 한강 와가지고 라이브 켜가지고 여러분들 좀 만나야겠다. 그죠? 아, 나 브이로그 이런 거 좀 자주 올리고 싶은데 진짜 하는 게 없어가지고 자주 찍을게요. 후후. 짜잔 짜잔 짜자자잔.
제대로 하세요.
예, 예. 아이, 맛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또 호락호락 한번 또 돌려보겠습니다. 열어주세요. 아, 아. 안녕. 삼십 초. 예, 라면이 완성. 완성, 완성. 완성, 완성. 우후, 맛있겠다. <laughs> 라면 먹자.
그때처럼 물 나오고 막 이러는 거야? 항공사 찍어야 되는 거야.
몇 명이라고?
맛이 어떤가요?
새벽 세 시에 라면이란 사랑이네요.
너무 맛있다.
임장?
어, 림짱. 림짱은 편의점에서 몇만 원 막 어떻게 만들어 와.
진짜?
그럼 보면은 생각지도 못한 물건들이 되게 많이 들어. 뒷모습 나와.
응?
뒷모습만 나와.
괜찮아. 아, 이 맛에 한강 오는구나. 나 진짜 이렇게 한강에서 이렇게 돗자리 깔고 이렇게 먹는 거 처음이야.
맞아. 먹방할 때 심지어 테이블 놓고.
끝. 사랑. 사랑.
하늘 위로.
어, 나 찍는 거 아니었어?
<laughs> 오랜만에 온 나들이에 신난 박진주님. 조심해, 이거 훅 넘어간다.
야, 가자. 아니, 가자, 가자, 가자. 야, 타. 타, 타. 타, 타. 아, 타, 타, 타세요.
어, 그냥.
네, 출발합니다. <laughs> 타세요.
안녕해줘.
안녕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연예인이라고 못하겠다. <laughs> 그 사람들 보니까 구독이랑 좋아요를 잘 눌리던데. 아, 내 것도 눌러줬으면 좋겠는데. 보고 있나? 내 거. 님 설정, 님 설정.